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레고예능의 추앙입니다. 근데 오늘은요, 레고 닌자고 어둠의 크리스탈 제품들이 모두 다 공개가 돼서 오늘 한번 아싸싸싸싸싸치 파헤쳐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레고예능 지금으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Let's go party! 일단 어둠의 크리스탈 제품은 총 9개가 공개가 되었고요. 하나는 주니어 제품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자, 첫 번째 제품은 LEGO 71759 닌자 드래곤 사원인데요. 부품수는 161개, 가격은 약 53,000원대로 추정이 됩니다. 미니 피규어는 카이와 니아, 그리고 악당 미니 피규어는 시즌 에볼루션 시리즈 때 나왔던 뱀부족 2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주니어 제품에 걸맞게 아주 크다란 브릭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아주 작은 드래곤의 아주 작은 사원으로 야무지게 가지고 놀 수 있도록 꾸며져 있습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제품인데요. LEGO 71768 제2의 골드 드래곤 오토바이입니다. 부품수는 137개, 가격은 약 29,900원으로 추정이 되는데요. 일단은 이번 어둠의 크리스탈 제품 중에서 주니어 제품을 제외하는 가장 낮은 가격의 제품입니다. 아쉽게도 12,900원짜리 제품은 없네요. 미니 피규어는 악당 미니 피규어 1명, 그리고 황금 갑옷으로 무장한 제이가 들어있는데, 아니 제이 이거 독꿈해 먹었어? 제이의 피부가 굉장히 좀 번개 색상에 맞게 변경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골드 갑옷을 착용을 하고 있는데 뒤에 날개까지 달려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제이의 오토바이의 모습을 보면 앞부분에 에볼루션 시리즈 때 나왔던 드래곤의 헤드 파츠가 달려있는 것 같고 위아래로 움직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번 어둠의 크리스탈 제품에서 닌자들의 황금무기 디자인이 전부 다 바뀌었는데 제2의 번개상저군도 디자인이 변경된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제품인데요. LEGO 71770 잔의 골드 드래곤 제트기입니다. 부품수는 258개고 가격은 약 39,900원으로 추정이 됩니다. 미니 피규어는 3개로 악당은 개인적으로 시즌 13에 나왔던 스컬 소서러가 조금 더 흑화한 모습인 것 같고요. 잔은 일반적인 도복에 황금색이 추가된 모습이고 콜 역시 약간 흑의 닌자에 맞게 조금은 딱딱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잔의 제트기를 한번 살펴볼 텐데 기존에 나왔던 제2의 라이트닝 제트와 비슷하게 날개가 앞뒤로 펼쳐지는 기믹을 가지고 있고 가운데 역시 닌자고 에볼루션 시리즈 제품에 나온 드래곤의 헤드가 앞부분에 달려있는 모습이네요. 그 다음으로 LEGO 71769 콜의 드래곤 크루저입니다. 부품수는 384개로 59,900원으로 추정이 됩니다. 미니 피규어는 4개로 악당 2명 그리고 닌자 2명이 들어가 있는데 오랜만에 아스피라가 다시 등장을 했는데 이번 아스피라의 모습은 빨간색이 아니라 좀 검은색인 모습을 봤을 때 어둠의 힘을 얻은 아스피라가 아닐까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봅니다. 그리고 콜의 드래곤 크루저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날개가 내 맘을 쥐었다 놨다 쥐었다 놨다 앞뒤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모습이고요. 뒤에는 미사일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또 역시 콜의 흑의 닌자에 걸맞게 조금은 약간 오프로더 컨셉에 맞춘 모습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 LEGO 71772 레고 크리스탈 킹 제품입니다. 부품수는 722개, 가격은 약 79,900원으로 추정이 되고요. 오랜만에 또 악당 메카 제품이 등장한 것 같은데 딱 굉장히 좀 어마무시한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외형은 해리포터에 나왔던 좀 켄타로스와 비슷한 형태를 갖고 있는데 미니 피규어는 총 4개로 로이드 그리고 악당 3명이 들어가 있는데 근데 또 악당을 자세히 보면 하루미가 들어가 있는데 이거 좀 약간 끼워팔... 오랜만에 하루미가 다시 등장을 하였습니다. 로이드가 하루미가 또 다시 만난 걸 보면 로이드 사랑 찾았다. 자, 그 다음 제품 LEGO 71771 레고 크리스탈 킹 템플 제품인데요. 부품수는 703개, 가격은 약 99,900원으로 추정이 됩니다. 이것도 도깨비 사원이랑 엠파이어 사원 두 개 합친 끼워팔. 미니 피규어는 총 6개로 원녀 아마마저, 아카이, 제이, 아콜, 잔, 그리고 악당 2명이 들어가 있는데 악당을 또 자세히 보면 얘네들은 또 도깨비 가면을 쓰고 있는 것으로 보아 이번이 닌자고의 마지막 시즌인 것처럼 전체적인 모든 악당이 한 번에 또 등장을 할 것 같습니다. 사원의 모습을 자세히 살펴보면 닌자들의 황금 무기 4개가 전부 다 보관이 되어 있는데 그리고 또 오른쪽에 작은 감옥 하나가 달려있고 곳곳에 또 많은 함정들이 숨어있는 것 같습니다. 그치만 개인적으로 예상가격 99,000원 치고는 조금 비실한데? 자, 그 다음 제품 LEGO 71773 카이의 골드 드래곤 레이더입니다. 부품수는 624개, 가격은 약 99,900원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미니 피규어는 놀랍게도 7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악당 쫄따구 3명, 그리고 또 오랜만에 나오는 미스터 E, 그리고 닌자들은 카이, 그리고 골드 나무를 두른 잔, 또 오랜만에 스카일라가 등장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악당의 미스터 E의 모습을 자세히 살펴보면은 똑같이 어둠의 크리스탈을 좀 두른 모습인데 시즌 9에 보면 미스터 E가 가마손에 의해 다 부서지잖아요. 그걸 아무래도 어둠의 크리스탈 힘으로 다시 조립한 게 아닐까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봅니다. 그리고 스카일라는 예전과 뭐가 달라졌더라. 자, 그럼 이제 메인인 카이의 드래곤 레이더의 모습을 살펴볼 텐데 양옆에도 작은 오토바이가 갈라지는 형식으로 보았을 때 옛날에 넥소나이츠 제품과 굉장히 유사한 형태를, 그리고 또 뒷바퀴 부분을 보시면은 이 뒤에 firing이라고 추정했던 부분이 앞뒤로 똑같이 왔다 갔다 하는 모습입니다. 개인적으로 지금까지 봐왔던 닌자들의 탈 것 중에서는 저는 이것이 가장 내 마음속에 저장! 자, 그 다음 제품 LEGO 71775 니아의 사무라이 X 메카인데요. 예고편에도 등장했던 로봇이죠.
부품수는 1003개, 가격은 약 149,900원으로 추정이 됩니다. 미니 피규어는 총 8개가 들어와 있고 악당을 보면 또 오랜만에 파이토가 돌아왔습니다. 근데 자세히 보시면은 파이토 머리 위에 보라색 구슬 달려있는데 똑같이 이거 역시 어둠의 크리스탈의 힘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봅니다. 그리고 또 가마돈이 똑같이 등장을 했는데 이게 도깨비 가면을 쓴 다른 악당일지 아니면 실제 가마돈일지는 실제 애니메이션이 공개된 후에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니아의 사무라이 X 메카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똑같이 관절이 자유자재로 움직일 것으로 보이고요. 가운데 또 사무라이 X의 심볼이 달려있습니다. 맨 꼭대기 위에는 미사일 슈터 2개가 장착이 되어 있고 무기로는 칼 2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대망의 마지막 제품이죠. LEGO 7774 로이드의 울트라 골든 드래곤입니다. 짝짝짝짝짝짝. 부품수는 899개로 가격은 199,900원으로 추정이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제가 역대급 제품이 하나 나온 것 같습니다. 울트라 드래곤이 도금을 해서 등장을 하였는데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 울트라 드래곤의 헤드 파츠를 자세히 보았을 때 옛날에 죽었던 울트라 드래곤이 다시 돌아온 것보다는 지난번에 나왔던 에볼루션 드래곤 4마리가 다시 모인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미니 피규어는 총 9개가 들어와 있는데요. 악당 둘 따고 3명, 그리고 원년 멤버인 가이, 제이, 콜, 잔, 그리고 황금 갑옷을 두른 로이드가 달려있는데 이 로이드의 도복을 자세히 보시면은 도깨비 가면을 쓰고 있는데 또 로이드가 흑화를 한다는 설정도 있기 때문에 로이드가 나빠진다니! 상상도 못한 정체! 그리고 울트라 골든 드래곤은 뒤에 날개가 또 앞, 뒤로, 위, 아래로 움직일 것으로 추정이 되고요. 개인적으로는 이 뒷부분의 꼬리를 보았을 때 꼬리 관절이 조금은 적은 것 같아 조금 아쉬운 느낌이 없지 않아 드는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오늘 이렇게 레고 어둠의 크리스탈 제품들 한번 쫙 살펴보았는데요. 개인적으로 닌자고 닌자들의 탈 것이 전부 다 등장하는데 가장 큰 메리트인 것 같고 이 골든 닌자를 또 모으는 재미까지 있을 것 같습니다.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더 재밌는 레고 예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유유바! 근데 이거 다 사면 내 지갑 털렸다.